아시아 별들의 전쟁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tvN 스포츠.
네, 월드 복싱 슈퍼매치 이번 경기는 WBC 유에스에이 웰터급 타이틀 매치 팔 라운드 경기입니다. 멕시코 국적의 선수들끼리 대결을 펼치겠는데요. 오마르 아길라르 선수와 훌리오 루나 선수의 대결입니다. 자, 훌리오 루나 선수는 한 살이 더 많고요. 백팔십 센티미터, 어, reach, 그러니까 신장이 조금 더 어, 큰 선수, 어, 훌리오 루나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orthodox 스타일을 구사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미국 원정에 나서고 있는 훌리오 루나 선수고 오마르 아길라르 선수는 세 번째 미국 원정인데 이 선수는 특히나 이제 하드 펀처입니다. 삼 라운드 이내에 케이오 승리가 스물두 번이나 있습니다.
자, 탐색전이 없죠.
예. 야, 앞손. 이번엔 훌리오 루나 선수의 앞손이 적중했습니다. 야, 예.
오, 잽들이 묵직해요.
잽 싸움 이후에 연타가 계속 나오고 있는 양 선수인데요.
자, 아길라르는 벌써 얼굴이 벌게졌습니다.
네. 잽을 응수해봤던 아길라르. 야, 어퍼!
오.
하지만 스트레이트로 끊어냅니다.
이 아길라르는 수비가 좀 허술하다는 그런 지적을 항상 받아왔거든요.
음, 그렇군요.
하지만 그에 못지않은 공격력으로 이제 그 캄프라치를 했었는데, 자, 지금도 루나의 라이트가 제대로 꽂혔어요.
예. 네, 오버핸드 뒷손이었는데요. 예. 자, 뒷손으로 반격해주는 아길라르입니다.
자, 맞으면서 전진하고 있는 아길라르고요.
네. 자, 빠지면서 바디 쳤던 훌리오 루나.
일 라운드에 좋은 펀치를 안면에 초반부터 많이 허용하고 있는 아길라르입니다.
예.
자, 이번에는 아길라르가 맞췄죠.
그렇죠. 자, 이번에도 뒷손 던졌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앞손! 훌리오 루나. 자, 뒷손 던져보는데 빠져나갑니다.
아, 아길라르가 좀 급해졌어요.
네. 일 라운드 종료. 자, 앞손 이후에 투!
오, 오!
좋은 펀치입니다, 아길라르. 반격하는 훌리오 루나.
자, 안면에 또 제대로 원투를 꽂은 훌리오 루나인데요.
네.
지금 웬만한 펀치는 신경 쓰지 않으면서 큰 펀치를 던지고 있는 아길라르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받아쳐봤던 아길라르. 일단 빠졌던 훌리오 루나입니다. 자, 왼손. 자, 바지 쪽. 양 선수가 엉켰습니다.
아길라르가 상대의 공격은 웬만해서 그냥 내주고 있어요.
네.
모 아니면 도식의 지금 경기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 뒷손 맞춰냈습니다.
오, 라이트 좋아요. 자, 저런 거죠.
예. 자, 계속해서 압박을 멈추지 않고 있는 아길라르입니다. 자, 지금도 분명 앞손 맞았는데 그대로 밀고 들어갔던 아길라르예요.
자, 조금 부족했고요.
네.
아, 너무 큰 펀치를 노리고 있는 아길라르예요.
네. 자, 바디 안면 양 선수가 붙었습니다. 자, 로프 쪽으로 몰아붙이면서 역시나 링 중앙을 선점하고 있는 아길라르인데요.
오!
연타 한번 날려봤습니다.
자, 펀치의 정교함에서는 아길라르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과감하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어요.
예. 예.
확실하게 빠지던지 아니면 완전히 맞받아 쳐야 되는데 어중간하면 당할 수 있습니다.
자, 예. 그렇습니다. 앞손 호!
오, 레프트 좋아요.
예. 자, 아길라르의 펀치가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루나가 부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붙으면 지금 아길라르를 잡고 늘어지거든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좋은 펀치를 연거푸 허용했던 훌리오 루나인데요. 아길라르는 분위기를 서서히 잡아나가고 있습니다.
오, 머리 쪽에 또 레프트가 얹혔어요.
예, 바디 안면이었는데요. 자, 뒷손. 자, 로프 쪽으로 몰아넣고 공격을 펼칩니다만 반격하고 있는 훌리오 루나입니다. 양선수 엉킵니다.
자, 루나도 이제 맞받아 치는 길을 선택을 했거든요.
네.
오!
자, 좋은 펀치 이번엔 루나였어요. 어퍼까지. 자, 로프를 이용하면서 회피를 시도하고 있는 훌리오 루나입니다.
자, 아길라르는 펀치가 너무 커요.
네.
숏 펀치를 쳐야 되는데 붙은 상황에서도 어, 길게 펀치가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로우 블로우에 대한 주의를 주고 있는 주심이고요.
네. 자, 앞손 훅 이후에 투까지.
오!
자, 좋은 펀치 훌리오 루나입니다.
자, 루나 원투 좋았어요.
아, 네.
확실히 그 멕시칸 그 파이터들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네. 자, 십 초 남았는데요. 루나 선수의 또 연타가 시도가 됩니다. 다시 한번 연타. 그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와 보는 아길라르인데요. 펀치 맞아주지 않으면서 훌리오 루나가 일단 빠집니다. 바디 쪽.
아길라르는 오늘 펀치 적중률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 오!
네, 어, 그러나 라이트 맞춰냅니다. 아길라르. 자, 양 선수 펀치.
오!
자, 붙어있는 와중에도 펀치를 계속 날리고 있습니다.
자, 근접거리 인파이팅이 벌어졌습니다.
네. 자, 본인의 발에 좀 걸린 것 같은데요. 계속 진행이 됩니다. 자, 앞손 훅. 자, 바디 연타. 훌리오 루나. 어퍼로 돌려준 아길라르.
자, 이제 이렇게 승부가 걸린 상황에서 물러나게 되면 그 상대에게 기세를 내줄 수가 있어요.
네. 자, 연타 바디로 돌려줍니다. 자, 숙여내면서 자, 라이트 양 선수가 한 번씩 맞춰냅니다.
어, 미스 블로우가 좀 많은 아길라르예요.
네. 자, 원투 원까지 가드 위에 막힙니다.
자, 좀 더 적극적으로 손을 많이 내주고 있는 루나의 적중률이 좀 높습니다.
네.
오!
자, 그러면서 라이트 아길라르인데요. 자, 톡톡 치고 잘 빠지고 있는 훌리오 루나예요. 자, 오른손 맞춰냈고요. 루나.
자, 이렇게 사 라운드 종료됐습니다.
아, 레프트 계속 뻗어주고 있죠.
예, 저러면 들어오기 쉽지가 않죠. 자, 뒷손, 예.
오!
하지만 아길라르 계속해서 의외성을 만들려 합니다. 자, 어퍼까지 훌리오 루나. 자, 뒷손 앞손 계속 피해내고 있습니다. 훌리오 루나 바디 쪽.
아, 전부 미스가 되고 있어요.
네. 자, 그러면서 반격해 들어오고 있는 훌리오 루나. 자, 잽 한 번씩 주고받습니다. 자, 어퍼. 자, 뒷손 아길라르.
오! 오, 라이트 좋아요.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관자놀이 뒤쪽을 맞았습니다. 자, 훌리오 루나가 지금까지 경기를 잘 이끌어 왔어도 이런 거 한 방이 크거든요.
오!
자, 앞손 맞았습니다. 아길라르. 아길라르의 앞손이 들어갔었고, 자, 흔들리고 있는 루나인데요. 계속해서 펀치를 뻗어보고 있습니다.
자, 루나 타격을 좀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자, 아길라르도 그걸 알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 라운드 종료. 자, 들어가 보는데요. 다시 엉킵니다. 숏펀치.
거리 조절을 이 아길라르가 잘 하지 못하고 있고요.
네. 자, 지금은 큰 펀치 허친 이후에 또 연타를 허용했던 아길라르.
오!
예, 라이트. 자, 연타. 일단 치고 빠졌던 훌리오 루나. 자, 이렇게 육 라운드 종료됐습니다.
계속 지금 aggressive한 쪽은 아길라르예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도 코너 쪽으로 몰아넣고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오! 자, 앞면에 몇 차례 좋은 펀치 마친 아길라르인데요.
그렇죠. 자, 그러자 끌어안고 돌아서는 훌리오 루나.
자, 유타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 아길라르의 펀치입니다.
예. 자, 뒷손 한번 크게 걸어봤던 훌리오 루나입니다.
어, 웬만한 펀치에는 끄떡도 하지 않는 아길라르고요.
그러네요. 자, 또 압박하는 아길라르.
아, 루나가 너무 붙잡네요.
네. 야, 왼손 훌리오 루나.
오!
하지만 계속 압박입니다. 아길라르. 바디 쪽. 자, 오른쪽.
자, 또 원투 치고 있고요.
예. 아, 아, 왼손 훌리오 루나. 자, 어퍼 흔들립니다.
오, 어퍼 좋아요.
자, 이번에는 데미지가 있는데요. 훌리오 루나의 펀치. 그러나 반격하고 있는 아길라르입니다.
오!
이것이 바로 멕시칸 복싱입니다.
자, 루나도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자, 양 선수 인파이팅 물러서지 않고요. 계속해서 펀치를 뻗어내고 있습니다.
아길라르는 데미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공격으로 맞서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로프까지 몰았는데 또 빠져나옵니다. 훌리오 루나.
어.
계속해서 던지는 펀치 다 피할 수는 없거든요. 훌리오 루나도. 자, 어퍼 빠지면서 훌리오 루나. 자, 왼손 집어넣습니다.
어.
어. 자, 양 선수 다시 한번 불꽃이 튀나요?
자, 이제 일 분 남았는데요.
네. 자, 계속 따라가보는, 압박해보는 아길라르인데요. 오히려 펀치 허용합니다.
어. 아, 많이 지쳤네요.
예.
<laughs> 모든 걸 쏘아, 쏟아 부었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Jesse Reyes scores at seventy-nine seventy-three. Hector Gonzalez seventy-eight seventy-four, and Chris Flores seventy-seven seventy-five. All in favor of your winner by unanimous decision.
자, 만장일치 판정승이 나왔습니다.
And now the W B C U S A welterweight champion, Julio Canelito.
자, 훌리오 루나 선수가 오마르 아길라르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훨씬 많은 유효타를 적립을 했고 아길라르가 aggressive하긴 했지만 어, 소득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 아길라르를 맞아서 그 아주 영리하게 경기를 운영했던 루나가 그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